새로운 가족이 이사 온 낡은 저택은 겉으로는 고즈넉하고 평화로웠습니다. 하지만 이내 집안 곳곳에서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죠. 특히 집 가장 깊숙한 곳, 마치 과거를 봉인하려는 듯 여러 겹의 자물쇠와 쇠사슬로 굳게 잠겨있던 봉인된 지하실에서 그 불길한 기운이 시작되었습니다. 호기심을 이기지 못한 가족은 결국 문을 열었습니다. 지하실 안에서는 싸늘한 공기와 함께 곰팡이 냄새 너머로 묘하게 달콤하면서도 역겨운 비린내가 코를 찔러왔습니다. 그곳에는 먼지 쌓인 가구들과 함께 낡은 천으로 덮인 수상한 물건들이 놓여 있었죠. 벽 한쪽에는 마치 손톱으로 긁어낸 듯한 끔찍한 자국들과 함께 오래된 핏자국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곳이 단순히 물건을 보관하던 곳이 아님을 가족은 직감했습니다. 이곳은 과거 이 집에서 살았던 누군가에게 끔찍한 일이 벌어졌던 비극의 장소였던 겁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지하실에서부터 기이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흐느끼는 소리, 무언가를 긁는 소리, 그리고 기이하게 들려오는 속삭임. 마치 지하실에 갇힌 영혼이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려는 듯했습니다. 특히 어린 딸 수아는 밤마다 잠꼬대를 하며 알 수 없는 이름을 부르거나 지하실 쪽을 향해 거기 누구 있어요? 라고 묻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부모는 처음엔 잠버릇이라 생각했지만 수아의 눈에 점점 더 생기가 사라지고 창백해지는 것을 보며 불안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밤, 모두가 잠든 시각, 집안을 채우던 싸늘한 침묵을 깬 것은 수아의 비명 소리였습니다. 아빠와 엄마가 허겁지겁 수아의 방으로 달려갔을 때 방문은 활짝 열려 있었고 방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창문도 문도 모두 닫혀 있었으니 수아가 밖으로 나갔을 리는 없었습니다. 온 집안을 뒤지던 그때 아래층에서 쿵 하는 둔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소리의 근원지는 다름 아닌 지하실. 부모는 두려움에 떨면서도 필사적으로 지하실 문으로 향했습니다. 문은 아까와 다르게 단단히 잠겨 있지 않았습니다. 열린 문틈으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고 그 안에서 수아의 흐느낌이 들려왔습니다. 아빠가 문을 활짝 열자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참혹했습니다. 낡은 지하실 한가운데 수아는 겁에 질린 표정으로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검은 형체가 그녀를 감싸고 서 있었습니다. 형체가 서서히 수아의 몸속으로 스며들자 수아의 눈동자는 알 수 없는 깊은 어둠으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수아의 입에서는 더 이상 어린아이의 것이 아닌 쉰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영원히. 그 말을 끝으로 지하실 문은 쾅 소리를 내며 저절로 닫혔고 아빠와 엄마는 필사적으로 문을 두드렸지만 문은 다시 예전처럼 굳게 잠겨 버렸습니다. 밤새도록 지하실에서는 수아의 흐느낌과 함께 알 수 없는 긁는 소리가 들려왔고 그 소리는 점차 희미해지다가 마침내 완전히 멈췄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지하실 문은 여전히 굳게 닫혀 있었고 집 안은 다시 싸늘한 침묵에 잠겼습니다. 수아는 더 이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는 이제 새로운 존재가 지하실에 갇힌 채 다음 희생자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밤의 이야기꾼 다음 편에도 계속됩니다.